오늘은 요즘 핫한 잔머리펌을 해볼게요. 정말 잔머리처럼 아주 아주 조금 가져가 주세요. 펌을 하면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. 원하는 방향으로 머리를 잡고 뿌리에 약을 꾹꾹 발라주어요. 끝머리는 나중에 잘라줄 거여서 방향감만 잘 잡아서 눌러주세요. 잘 눌러질 수 있도록 파지를 붙여줄게요. 얼굴형에 어울리는 기장으로 조금씩 커트해주세요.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펌을 하고 잘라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전 이마가 넓어서 옆이 잘 가려지도록 커트했어요. 앞머리 드라이까지 한 모습입니다. 바람이 불어도 부끄럽지 않은 잔머리펌 완성!